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않으셨던 예수님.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는 바르게 이해되고 있을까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서의 변화는 예수님의 비유에 대한 잘못된 해석을 낳았기 때문인데요. 예배 시리즈 예수님의 마음 알기는 예수님의 비유를 올바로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그 첫 번째 비유의 주인공은 어리석은 부자입니다. 부자 하면 흔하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돈이 많거나 비싼 차를 타거나 좋은 집에 살고 있는 사람. 2023년 기준으로 대한민국에서 금융자산 10억 원이 넘는 사람은 45만 6천 명입니다. 하지만 이들 중 절반 이상은 100억 원 이상의 자산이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한다고 응답했죠. 그렇다면 100억 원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을 부자라고 생각할까요? 아마 자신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부자라고 여기지 않을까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니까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더 많은 재산, 더 높은 명예와 사회적 계급을 추구하며 욕심을 부리던 사람들이 있었죠. 누가 봐도 풍족하게 살아가던 어리석은 부자처럼 말입니다. 먼저 이 부자는 토지를 자신의 소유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밭의 주인은 자신을 대신해 밭을 일궈줄 소작농들을 고용하는 게 일반적이었죠. 이미 많은 재산과 높은 명예를 가지고 있었던 높은 신분의 지배계층이었음을 알 수 있죠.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던 소작농들과는 달리 수확한 곡식을 쌓아두던 창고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창고에 저장할 수 있는 곡식의 양이 한도를 초과한 겁니다. 이제 어리석은 부자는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죠. 창고에 넘쳐나는 곡식을 자신의 이웃과 가난한 고아, 과부에게 나눌 것인가? 아니면 욕심을 부려 수확한 곡식을 저장할 수 있는 더 큰 창고를 지을 것인가? 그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